메하! 사랑하는 메켓단 여러분, 메켓입니다. 자, 오늘은 절찰리의 이 기 상영이 기대가 되고 있는 애니메이션 피규어를 준비해 봤는데요. 아마 이 기가 방영되고 나서도 등장하지 않아서 극장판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 화제의 인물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만나보실까요? 자, 오늘 리뷰해볼 피규어 귀멸의 칼날 최종 결전편 상현의 일 달의 호흡의 코쿠시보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자, 혹시나 코쿠시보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코쿠시보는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는 시작의 호흡의 검사 츠기쿠니 요리치의 형으로 태양의 호흡의 파생법인 달의 호흡을 사용하며 귀살대원 최초로 오니가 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동생인 요리치의 재능에 질투하여 보다 강해지기 위해 스스로 무잔의 밑에 들어가 상현의 일이 되었으며, 최종 결전편에서는 귀살대 기둥 세 명을 상대로 대등하게 싸우는 등 엄청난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소왕자 스튜디오라는 회사에서 제작을 했고요. 박스의 앞면부에는 이런 식으로 코쿠시보의 대표적인 여섯 개의 눈이 들어가 있으면서 박스의 뒷면부에는 이런 식으로 귀멸의 칼날 로고가 대문짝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이 박스를 개봉해가지고 우리 소왕자 스튜디오에서 제작을 한 상현의 일 코쿠시보 피규어가 얼마나 멋있게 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ait a minute.
자, 스티로폼 박스를 꺼내가지고 지금 코쿠시보 피규어 파츠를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딱 보기에도 뭔가 조립해야 될 게 엄청나게 많아 보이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랑 그 다음에 코쿠시보 피규어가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 있고요. 뭐 여러가지 파츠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조금 이따 조립샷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왕자에서 발매를 한 코쿠시보 피규어를 한번 어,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파츠가 굉장히 진짜 엄청 많은데, 일단 베이스 자체가 굉장히 고급지게 나와 있고요. 이 앞에 소왕자 스튜디오의 이름이 들어가 있으면서 베이스 자체가 이렇게 돌 형식의 해골까지 들어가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코쿠시보 일 대 육 스케일, 전세계 백팔십팔 개 중에 백오십삼 번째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베이스를 이렇게 놔주시고요. 일단 가장 큰 가장 큰 이 나무, 이 나무가 어, 결의 표현을 굉장히 잘 해놨는데 일단 음영의 표현이 좀 많이 약해 보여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버전이 되겠고요. 이렇게 나무를 가운데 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검은색 블랙 화염 파츠가 이렇게 여러 개가 존재를 하는데 이 베이스랑 파츠가 아다리가 좀 잘 안 맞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넣으실 때 좀 주의를 해가면서 살짝 천천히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자석으로 좀 만들어주면 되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좀 아쉬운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연기 파츠를 바로 이 앞에 방금 끼웠던 핀 부분에 앞쪽에 맞춰서 살짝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뭐 순서는 따로 없고요. 크기랑 구멍이 다 확립이 되어 있으니까 바로 이 구멍에 맞춰가지고 천천히 끼워 넣어주시면 어, 문제없이 조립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조립 난이도 자체가 뭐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서 그냥 하나둘 맞춰 가다 보면은 잘 끼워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베이스의 겉에 플레임, 검은색 화염 파츠랑 연기 파츠의 조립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조립해볼 건 바로 이 달 파츠, 초승달 모양의 붉은색 초승달 파츠가 되겠는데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불을 켜는 모습은 제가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베이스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여기서 추가적인 부품을 껴주셔야 됩니다. 바로 코쿠시보 피규어의 어, 몸체, 몸체가 되겠는데요. 이 피규어는 좀 독특하게 이렇게 상하체가 통짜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바로 이런 식으로 베이스에 꼽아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코쿠시보의 머리 뒤통수 쪽에도 이렇게 어, 꼬랑지 머리, 말총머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고정하기가 비교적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막 소왕자 스튜디오에서 발매를 한 귀멸의 칼날 상현의 일 코쿠시보 피규어를 이렇게 조립을 해봤습니다. 일단 피규어의 높이 자체가 육 대 일 스케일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달 파츠까지 포함해서 좀 많이 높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자신의 검을 짚고 있으면서 초승달, 그것도 붉은 초승달을 등 뒤에 지고 있는 상당히 멋있는 상현으로서의 위엄이 갖춘 피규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코쿠시보의 얼굴 표정을 살펴보면 우리 코쿠시보의 트레이드마크인 여섯 개의 눈동자, 이 부분을 굉장히 입체적이고 인상적으로 잘 표현해줬는데요. 일단 헤어스타일 자체는 약간 사자 스타일의 느낌이 나는 헤어스타일의 조형인데 얼굴의 표정과 조형 때문에 외로운 한 마리의 늑대 같다라는 느낌도 많이 들고요. 얼굴과 몸에서 드러난 이 반점의 문양과 함께 미간에 드러난 저 핏대의 표현, 그 다음에 오똑한 콧대와 굳게 다물고 있는 입술로 인해 상현의 일의 포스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얼굴 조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쿠시보의 바지 소체를 살펴보시면 색감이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 또 옷통을 절반을 까서 이렇게 상체 근육을 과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근육의 라인이랑 표현이 정말 섬세하게 잘 들어가 있고 핏줄 또한 표현이 되어 있으면서 쇄골의 뼈 라인까지 확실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와, 이런 부분은 소왕자가 굉장히 힘을 주고 만들었다라는 게 벌써 피부로 느껴지고 있고요. 그와는 별도로 코쿠시보의 검인 허곡신거의 손잡이 부분에도 이 눈의 표현에 하나하나까지 핏대까지 표현을 해놔가지고 이런 디테일적인 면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쿠시보가 배경으로 등지고 있는 이 붉은색 초승달의 디오라마 또한 이런 식으로 red and yellow의 색감의 조형과 함께 이런 초승달의 눈으로 보는 질감까지 굉장히 잘 표현을 해놔가지고 베이스의 조형이나 디자인만으로도 굉장히 압박감이 느껴지는데 이 뒤에 있는 초승달 모형의 조형 때문에 상현의 온이라는 타이틀이 훨씬 더 멋있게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피규어가 무엇보다 멋있는 이유가 바로 엘이디 등이 들어오기 때문인데요. 자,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약간 역광 때문에 코쿠시보의 얼굴 자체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뒤에 초승달의 디오라마에서 엘이디 붉은색 등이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상현의 코쿠시보의 위엄을 더욱더 살려주는 역할을 해주겠는데요. 주변의 조명을 비춰주면은 살짝 이런 느낌으로 어, 굉장히 멋있게 우리의 코쿠시보의 분위기 있는 연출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소왕자에서 발매한 귀멸의 칼날 상현의 일 코쿠시보 피규어를 리뷰해 봤습니다. 여지까지 나왔던 귀멸의 칼날 레진 피규어 중에서도 코쿠시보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퀄리티도 상당하고 얼굴이나 연출에서 느껴지는 포스가 장난이 없으며 엘이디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진 피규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엔 발매가가 이십만 원 후반대로 기억하고 있는데 현재는 사십칠만 원까지 상당히 가격이 오른 제품이 되겠고요. 본인이 귀멸의 칼날 라인을 모으시거나 상현의 오니 라인을 모으신다면 강력 추천드리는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정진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